안녕하세요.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차량 현재 카오디오 작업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3웨이 작업으로 되어 있으며 오디오 컨트롤 D4800 앰프가 한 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작업 셀수스 마그마 레드 앰프 장착입니다. 셀수스 마그마 레드 앰프를 장착하여 오디오 컨트롤 이제 앰프와 함께 3웨이 멀티 작업으로 작업 방향이 조금 바뀌게 되는데요. 자, 작업 소요 시간은 1박 2일입니다. 자, 그럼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랜저 HG 차량의 스피커 위상 테스트 시작합니다. 먼저 운전석 중역 스피커 위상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중역 스피커 정위상이고요. 다음은 운전석 미드레인지 위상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미드레인지 위상이고요. 자, 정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트위터 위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고음 스피커 트위터고요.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센터 스피커 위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센터 스피커고요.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조수석 스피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조수석 중역 스피커 위상입니다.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미드레인지 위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조수석 미드레인지고요. 자, 플러스 위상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트위터 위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트위터 위상입니다. 역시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어 스피커 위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리어 스피커 위상입니다. 역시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리어 스피커 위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리어 스피커 위상입니다. 자, 플러스 위상 확인 가능합니다. 이것으로서 그랜저 HG 차량에 작업한 모든 스피커 위상은 정위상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랜저 HG 카오디오 작업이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현재 작업은 3way인데요. 자, 멀티 작업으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프론트 스피커는 모두 CDT 스피커로 작업이 되었으며 앰프의 경우 셀수스 마그마 레드 앰프와 오디오 컨트롤 D4800 앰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 앰프의 경우 DSP가 함께 내장된 앰프입니다. 자, 이런 이유로 노트북으로 세팅이 되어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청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When will you be home? She asked, as we watch the planes take off. We both know we have no clear answer to where my dreams may lead. She's watched me as I crawled and stumbled. As a child, she was my world. And now to let me go, I know she bleeds. And yet she says to me, you can fly so high, keep your gaze upon the sky. I'll be praying every step along the way, even though it breaks my heart to know we'll be so far apart. I love you too much to make you stay. Baby, fly away. Autumn leaves fell,
자, 그럼 이것으로서 그랜저 HG 차량에 작업한 카 오디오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
saying, we need you, please come back. When I saw her laying in her bed,